그러게요. 아까 예선전보다 많이 풀린 느낌이죠.
예, 맞습니다. 일 대 영을 앞서가는 정상호 선수. 자, 강력한 우승 후보인 김보경 장사를 맞이하여 지금 자, 한 판을 내줬네요. 지금 김보경 선수가 업로드가 안 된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는. 예, 정상호 선수도 팔 강 단골 손님입니다. 결승전에도 올라갔었고 좋은 기량을 가진 선수죠.
음, 어, 빨라요. 순간순간의 기술이 연결 동작이라든지 이런 게 빈틈이 없어 보여요. 연수구청의 김보경 선수는 워낙 베테랑이어서요. 또 당한 실수를 안 할 겁니다.
작년 설날대회에서 정상호 선수가 결승에 올랐었네요.
어,
최성환 장사에게 패하면서 이 위에 입상을 했습니다.
자, 또 장기전 형태가 되고요. 또
김보경 장사의 중심이 한층 더 낮아졌습니다. 지금.
<laughs> 더 신중해졌다는 소리죠.
네, 돌림배지기에 당하지 않기 위해서
자, 들배지기 잡치기 모션 줬다가요. 그대로가 선언됐습니다.
중앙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삼십칠 초 남기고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저기서 김보경 장사가 발목걸이인 잡치기 기술을 상당히 잘 씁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오늘 한번 또 볼 수 있을까요?
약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근데 그렇지만 정상호 선수도 저 기술을 알고 있기 때문에 거리감을 주네요 지금.
지금 정상호 선수가 급한 거는 없어요.
남은 시간 십 초.
먼저 이기고 있는 상황이고,
네,
또 장기전도 늦게 푸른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지금 연장전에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전 자세를 김보경 장사가 먼저 했기 때문에 경고 하나를 받은 상황에서 연장전 삼십 초입니다.
장기전 자세를 취했던 연수구청 김보경 지금으로부터 경고받습니다.
음, 연장전에서는 김보경 선수가 좀 급해졌어요.
경기 시간 이 초 동안 승부를 내지 못하여 연장전 삼십 초 경기를 진행합니다.
어, 또 공격적으로 이제 바꿔서 이제 할 수 있고요.
네. 김보경 장사의 씨름을 팬분들이 뭐라 부르는지 아십니까?
어떤 늪이요?
늪씨름이라고 부릅니다. 네. 점점 빠져든다고. 이제 아니 선수들이 상당히 힘들게 만들어서 넘긴다고 <laughs> 늪씨름이라고 부릅니다.
아, 아, 매력에 빠지는 늪이 아니라 또 <laughs> 힘들게 하는.
네. 점점 그 늪에 빠지는, 네. 점점 늪에 빠진다 해서 딴 선수들이.
그 늪에 빠지면 못 헤어나오는 거 아닙니까 또?
네, 지금 팬분들 지금 댓글로 점점 빠지고 있다고 지금
<laughs> 아직 정상호 선수는 그 늪에 아직 안 빠졌나 본데요.
아직 발목만 살짝 담근 것 같습니다.
<laughs>
체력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맞습니다. 이렇게 예선전을 거쳐서 이제 본선에 올라가기 때문에 선수들은 항상 이런 이렇게 힘들게 예선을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예선부터 모든 경기를 중계해 방송해 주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다 이제 팬분들이 새롭게 보시는 거죠.
그렇죠. 예선 전경기 이런 경우는 그 전까지는 없었는데, 어, 샅바티비를 통해서 팬 여러분들한테 다가간다는 게 참 새롭습니다, 진짜.
네. 자, 육백 분 가까이 보고 계신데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급해졌어요, 김보경 선수.
네, 공격적으로 가야죠 이제.
네. 어, 정상호 선수 장기전 하네요.
오, 자, 장기전 자세에서
아하하하하. 야,
태백스타구청 정상호 선수가 한장사 승리하여 한라장사 십육 강에
잡치기로 또 마무리를 하네요, 정상호 선수.
문영석 선수의 반전이 있다면 여기 정상호 선수의 또 반전이 있네요.
진출합니다.
아, 문혁 장사 이거 자기 자신까지 속이는 들배지기 기술말씀이.
아, 그렇죠.
<laughs> 네.
여기는 들배지기를 전형적으로 할 것 같았는데 장기전을 해서 아, 왼덕거리로 마무리하네요.
한라장사 십육 강 관련해 수고하신 부심의 두 명은 부심의 이근식, 김주열 선수께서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네, 씨름에서 빠져나왔다고 합니다.
<laughs> 아, 발도 안 담갔겠는데요?
네, 아.